안녕하십니까, 두손모터스입니다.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라보 16년식의 4만km짜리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wrapping이 외관이 되어 있고요. 조금 외관 색깔이 빨간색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두손모터스와 함께 라보 차량 롱카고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! 자, 16년식의 4만km짜리 라보 롱카고 차량 만나보실 건데요. 외관을 wrapping을 해놓은 상태여갖고 약간의 깨끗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거 저희가 키로수랑 이런 부분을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유리 도어 기어 들어가 있고요. 보시는 것 같이 수동 미션입니다. 그리고 46,279km입니다. 에어컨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시트 부분 직물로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옆좌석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 공간 되어 있어서 도어 개폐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무슨 홍보용으로 썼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이 차량 같은 경우 TV도 장착되어 있고요.
실내 공간 수납할 수 있게끔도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저와 함께 라보 롱카고 함께 만나보셨는데요. 이 차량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329만원에 준비하겠습니다. 연식은 16년식이고요. 키로수는 4만 킬로입니다. 그리고 LPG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연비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새로 창업이라든가 새로 무언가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차량 같습니다. 더욱더 최저마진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